아까 잠깐 소개해 주셨는데요. 우리 김봉찬 대표님 책에서 많이 언급되셨는데 한번 인사 한번 해주시겠어요?
안녕하세요. 어저께 우연히 만났는데 <laughs> 또 우리 이성희 선생님 만나서 북토크를 한다고 해서 내가 한번 얼굴 비추면 좋겠다 이렇게 얘기해서 앉아 있게 됐습니다. <laughs> 반갑네요. 네.
반갑습니다.
네, 아유 또 귀한 시간 내주셔서 이렇게 책 소개해 주셔서 너무 감사하고요. 제가 시간이 조금 돼서 몇 가지 질문 드리겠습니다. 사실 한국에서 안정된 직장에 계시다가 또 이런 결정들을 하시고 또 책에서도 나오지만 가드닝뿐만 아니라 여러 가지 깊은 성찰을 이야기하시는데 제가 책 읽으면서 작가님의 독서 생활이 좀 궁금해졌어요. 왜냐면 최신의 한국에 있는 많은 책들을 이미 섭렵하고 계시더라고요. 그래서 일단은 첫 번째 드리는 질문은 작가님의 평소에 어떤 책을 좋아하시고 또 독서 생활은 어떻게 하고 계신지, 그러니까 북토크니까 제가 먼저 한번 질문 드리겠습니다.
예. 사실 저는 책을 많이 읽는 편은 아니에요. 상대적으로. 그리고 책을 읽을 때, 그 당시에 좀 관심 있는 분야들의 책을 찾아서 읽는 편이었거든요. 예를 들면 예전에 한참 그 공동체에 빠져 있을 때는 그 뭐 공동체로 사는 이유 이런 책 있잖아요. 그리고 이타카 에코빌리지라고 그 비기독교 서적이지만 그런 주제의 책들, 그리고 어, 조금 더 생태적이거나 환경에 대한 쪽에 관심이 있었을 때는 우리 뭐 조화로운 삶, 헨리 스캇 니어링, 그죠? 헬렌 니어링 그 부부의 책들이라든가 또 사회학자 중에 그 제레미 리프킨 육식의 종말 이런 책들이 다 같은 주제들이거든요. 그런 책을 좀 읽기도 하다가 또 글을 쓸 때는 그 글의 주제에 제 말로 쓰는 것보다 권위가 있잖아요. 책들을 인용하면. 그래서 사실 이 제 책에 언급된 책들은 과거에 이미 읽었던 책들도 있지만 그 주제를 위해서 제가 참고하기 위해서 읽었던 책들이 굉장히 또 많습니다. 왜냐하면 이 제가 좀 경계를 하고 싶은 게 제 자신의 논리에 스스로 매몰되거나 너무 제가 좋은 거는 다른 분들도 다 좋을 거야 이런 거가 좀 경계가 돼서 보다 검증된 언어, 보편적인 언어로 이 개념을 설명한 책들을 찾아보고 나서야 안심하고 쓰거든요. 그런 점에 있어서는 가독을 하기보다 이렇게 그냥 골라서 읽는 편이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또 제일 최근에는 그 길희성 그 교수님의 책을 재밌게 하나 읽었고 엄청 두꺼운 그분의 책을 또 하나 갖다 놓고 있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여러 질문이 있을 수 있지만 제가 한 가지 더 질문을 드리고 싶은데 여기 다양한 키워드들을 쓰셨어요. 환대, 빛, 공유, 공감, 여러 가지 이야기를 하면서 제가 느끼기에 뭔가 이것은 어떤 생태의 영성 아니면 다양성이라는 표현으로 쓸 수 있을 것 같은데 이 정원을 보시면서 어떤 영성적인 묵상들을 좀 적으셨는데 그래도 지금 이제 외국에 계신 지 오래되셨으니까 작가님이 보셨을 때 어떤 이런 다양성의 관점, 또 생태의 관점에서 좀 한국 교회, 또 한국을 보면서 좀 하시고 싶은 이야기들을 조금 요약적으로 해주실 수 있다면.
아, 네, 감사합니다. 굉장히 어려운 질문인 것 같아요. 하지만 제가 그 교회에 뭐랄까, 그 같이 좀 고민했으면 하는 주제는 교회가 언어를 잃어버렸다는 거거든요. 특히 생태나 정원이나 자연에 대해서 이야기할 수 있는 언어를 잃어버렸어요. 그 이유 중에 하나는 어쩌면 얘기를 하다 보면 자꾸 진화론 이런 쪽으로 얘기가 흘러가니까 그것을 경계한 나머지 아예 이제 말도 못 꺼내고 있는 것 같은데, 어, 예를 들면 가이아 사상이라든가 지구 어머니 이런 개념들이 사실 기독교 바깥에서는 굉장히 사람들에게 굉장히 매력적인 개념이거든요. 그리고 거기서 굉장히 신비주의적이고 영성적이고 종교적인 그것만 걷어내면 과학적으로도 타당하고, 그런데 교회에서는 그런 얘기들을 못하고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어, 신앙과 과학의 그 레이어가 다르다는 것을 확실히 인지를 한 상태에서 그런 생태의 언어, 과학의 언어, 식물의 언어, 또 진화의 현상에 대한 이야기들을 자유롭게 할 수 있는 여건이 됐으면 좋겠다.
예, 그런 말씀을 좀 드리고 싶습니다. 지금 김봉찬 대표님 옆에 계신데 생태학자시거든요. 정원가이시고 조경가이시지만 제가 바라보는 대표님의 그 아이덴티티는 생태학자시거든요. 그래서 스터디를 할 때 설명을 들으면 저희가 보기에는 그냥 풀 무더기, 그냥 아무 의미 없는 땅인 것 같은데 거기서 이 조화로움과 이 식물과 환경의 작용들을 이렇게 읽어내시거든요. 그것을 풀어주시고 그런 것들이 저는 너무 이제 신비했고 그거에 더해서 여기는 이제 크리스찬들의 모임이니까 과연 이러한 현상들이 복음의 가치를 추구하는데 어떤 의미가 될까? 우리가 하나님 또는 신, 창조주를 알아가고 그분을 예배하는데 이 언어가 어떻게 활용이 되어야 될까? 이 개념이 어떻게 활용이 되어야 될까? 그런 고민들이 좀 많았으면 좋겠어요. 예를 들어 생물학자 중에 이제 생물학의 근간이 진화론의 근간이 돼서 이 제도 학문이 다 세팅이 됐잖아요. 그래서 생물학자 중에는 크리스찬들이 많으실 거고 그러한 고민 속에서 어떤 분들은 신앙을 잃어버리셨고 어떤 분들은 숨은 크리스찬이 되었을 테지만 그런 현상들을 통해서 신을 더 알아간다. 신을 더 새로운 언어로 예배하게 됐다. 이런 고백들도 굉장히 많거든요. 저희 교회도 이 biology 전공하신 분들이 꽤 있어요. 그런 분들의 얘기를 들어보면 그 오묘함에 자기는 경련이 일어난다. 그 경이에. 그런 것들이 좀 더 많이 개발이 됐으면 좋겠다. 그리고 이 땅, 토지에 대한 그 영성, 이런 것들이 좀 발전이 됐으면 좋겠다. 그런 생각을 좀 하고 있습니다.
감사합니다. 제가 한 가지 더 질문을 드리고 싶은데요. 그 책에서도 이야기하신 것처럼 정원은 어떤 의미에서 인간 문명과 또 원시 세계, 자연 세계의 경계에 있다. 그런 의미에서 제가 봤을 때 작가님도 한국과 뉴욕의 경계에서 어떤 중간자 역할을 하시고 또 아까 얘기하신 것처럼 최근에 어떤 정원의 르네상스라고 말할 만큼 많은 한국 분들이 이제 식물원에 가서 배우기도 하시는데 작가님이 그 중간자의 역할로서 좀 고민하시는 거 아니면 한국에서 좀 이런 운동이 좀 일어나면 좋겠다. 뭐 어떤 종교 쪽으로도 그렇고 또 한국 사회 전반적으로 좀 이런 운동이 일어나면 좋겠다 생각하시는 바람이 있다면 제가 한번 질문 던지고 싶습니다.
네. 사실 그 질문의 그 스코프이 너무 넓어서 <laughs> 어, 제가 잘 대답을 해드릴 수 있을지 걱정이지만 어, 생각나는 대로 일단 말씀을 드리면 그 경계인이라는 정체성을 저도 굉장히 좋아하고 예수 그리스도께서 경계인의 전형을 보여주셨고 또 정원도 정원이 이제 자연주의 정원이 이렇게 흐름을 만들어 가면서 아까 말씀하신 자연과 문명의 경계에서 정원을 많이 이야기하잖아요. 그래서 저는 어떤 운동을 제안하기에는 제가 사실 아는 게 너무 없어요. 다만 한국에서 이렇게 정원을 보러 오신 분들, 그러니까 뉴욕 식물원이 벤치마킹을 하러 오시는 분들하고 저하고 이 엇박자가 나는 경우가 뭐냐면 제가 보여드리고 싶은 거랑 그분들이 보고자 하는 게 달라요. 어, 예를 들면 공무원분들은 성과 위주라서 MOU 어떻게 맺을 수 있느냐 이게 늘 관심이에요. 같이 협력해서 뭘 할 수 있느냐. 예. 근데 미국은 MOU를 맺어서 비즈니스를 하지 않고 간단한 소개와 인사와 커피 한 잔 하고 그거부터 역사가 이루어지더라고요. 정말로. 스몰 토크로부터. 그래서 아, 그런 것들을 좀 소통하고 교제하고 관계를 맺고 이런 것들을 좀 말씀드리고 싶었고 또 시간이라는 자원을 무시할 수 없는 것 같아요. 뉴욕식물원 이제 130주년을 맞이해서 여러 가지 프로젝트들을 하고 있는데 그 130년 동안 온갖 시행착오를 다 겪었잖아요. 그죠? 그런 것들을 어, 시간을 줄일 수는 있지만 그 시간 동안 사람들이 많이 이렇게 정원사들이 세워져야 되고, 그죠? 문화가 토대가 닦여야 되고, 그런 점에서 예를 들어서 학문으로 따지면 기초과학이 부실하면 아무리 하이테크가 번성해도 한계가 있다. 이런 것처럼 정원도 디자인이나 테크닉이 아무리 화려해도 거기에 스마트하고 이런 첨단 기술이 다 동원돼도 땅과 바람과 공기와 물, 이끼, 흙, 이거에 대한 이해가 없으면 정말 사상 누각인 것 같아요. 그래서 저는 모르겠어요. 제가 제 주제 넘게 제가 드릴 수 있는 말씀인지는 모르겠지만 그런 기초적인 거에 굉장한 내공을 쌓기를 좀 바라고 싶은 마음이 있어요. 혹시 그쪽에 관심 있거나 공부를 하시는 분들이 있다면 그런 어떤 어플리케이션 말단에서 아웃풋으로 나온 그거 말고 정말 원초적인 거, 기초적인 거, 그거에 대한 깊이를 좀 만들었으면 좋겠다. 이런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작가님. 저희가 오늘 모임하기 전에 잠깐 또 사전 질문을 받았는데요. 그 중에 제가 하나 먼저 말씀드리고, 또 오늘 참여하신 분들 중에 질문 있으시면 채팅창이나 또 마이크 켜고 직접적으로 질문해 주시면 좋고요. 제가 한 가지 질문은요. 분주하고 삭막한 회색 도시의 일상에서 어떻게 하면 생태 감수성을 가지고 살아갈 수 있을지 우리 가드너님의 실제적인 노하우와 팁이 있다면 알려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제가 제일 권하고 싶은 방법은 <clears throat> 여러분 댁에서 제일 가까운 식물원, 수목원의 연간 회원이 되시라는 걸 제안을 드리고 싶고요. 아마 그 연간 회원권 가격이 제대로 책정이 됐다면 세네 번 방문하면 본전을 뽑게끔 책정이 돼 있을 겁니다. 그래서 정원은 어떤 관광의 사이트는 아니에요. 제가 볼 때. 대신에 백회 유명해서 사람들 많이 가잖아요. 관광으로 가는 사람들은 대부분 실망할 겁니다. 근데 정원은 라이프 스타일입니다. 내가 내 손으로 식물을 가꾸지 않고 그냥 소비자다. 나는 소비자라 하더라도 정원은 라이프 스타일인 거예요. 그래서 우리 집에서 제일 가까운 정원이 제일 좋은 정원입니다. 내가 아파트 살고 내 소유의 땅이 한 평도 없고 우리 집에 화분이 하나도 없다. 그래도 정원 생활자인 거예요. 그래서 저는 제일 가까운 정원, 제일 가까운 공원에서 아침, 점심, 저녁 또는 봄, 여름, 가을, 겨울 이 다양함을 경험하는 게 여러분 우리의 삶을 굉장히 윤택하게 하고 나무가 이래서 아름답구나, 꽃이 이래서 아름답구나를 즐길 수 있는 제일 좋은 방법이라고 생각합니다. 네.
네, 작가님 감사합니다. 우리 채팅창에 올라왔습니다. 우리 신한정님께서 얘기해 주신, 코멘트 해주셨네요. 연간 회원권을 고려해 보겠다. <laughs> 감사합니다. 혹시 우리
백회는 혹시 연간 회원권 제도가 있나요, 대표님?
백회에도 연간 회원권 제도가 있나요?
네, 있어요.
예, 있다고 합니다. 네. 네, 제주도를 자주 가기는 어렵겠지만 백회의 사계절을 다 경험해보면 진가를 더 아실 것 같아요.
5년도.
네, 저도 부끄럽지만 어제 처음 방문했는데 너무 좋습니다. 제주도 오시면 꼭 들리십시오. 그러면 류국자님 이렇게 좀 마무리하면 좋겠는데요. 아마 다 읽으셨겠지만 정원에서 길을 물었다. 제가 이 생태나 이제 환경 관련된 책들도 많이 읽고 또 독서 모임이나 책 모임을 많이 하는데 근래 읽어준 본 책 중에 아주 깊이 있는, 그리고 또 작가님의 그 생각이 너무 동조돼서 그래서 제가 어제 도서관에서 읽다가 여기까지 내려오지 않았겠습니까? 굉장히 많이 권해드리고 싶은 책이고요. 또 우리 제주에 왔으니까 우리 김봉찬 대표님의 책도 있습니다. 또 관심 있으시면 백해의 7계절을 품은 9정원이라는 책인데 제가 이거 어제부터 읽고 있는데 이제 이 정원에서 좀 읽다 가야 될 것 같아요. 또 추천드립니다. 이 시간 함께해 주셔서 감사하고요. 그러면 우리 류국자님 또 마무리해 주시겠습니다.